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아멘. 어, 우리 고린도 교회의 중요한 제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있었죠. 그리고 거기에 오늘 본문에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보면은 디모데, 디모데로부터 해서 다섯 명의 제자들과 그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일곱 명의 제자들이 어, 마지막 십육 장의 인사 가운데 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정말 우리가 음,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통하는 영적인 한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세상 가운데 한을 이렇게 품게 되어지죠. 뭐 온유월에 한을 품으면 서리가 내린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 한이라는 것이 이토록 어, 무섭습니다. 근데 세상의 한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통하는 영적인 한을 우리가 가지게 될 때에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적인 한을 가진 사람을 보고 영적 서밋이라 우리가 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정말 기도의 비밀을 아는 영적 서밋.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 사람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을 하시고 그 지위 고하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 시대를 이끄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 서밋, 곧 영적인 한을 가진 사람인데 이 요게벳, 요게벳을 보면은 이 복음을 알고 기도를 시작한 이 여인의 기도를 바로 왕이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시대의 남자아이들을 다 나일강에 던지라 했을 때에 어, 그때 이 진짜 하나님의 한을 알고, 다시 말하면 영적인 한을 안다는 것은 언약이죠. 이번 주 강단 말씀과 이어서 생각한다면 정말 언약을 가진, 하나님과 통하는 언약을 가진 자의 기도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요게벳의 기도는 바로왕의 힘보다도 그 힘을 능가하는 힘이 있었고, 결국 이 요게벳의 기도 속에서 모세가 태어나 모세가 바로의 왕궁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리고 요게벳으로부터 전달되어진 이 언약, 그 언약의 바톤을 이어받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가 받아야 될 가장 중요한 축복이 있다면 바로 영적 서밋의 축복입니다. 내 현실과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과 통하는 언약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그 시대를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반드시 전달해 줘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 후대들에게 뭘 전달해야 되냐? 언약을 전달해야 되는 것이죠. 이 영적 서밋, 곧 오늘 본문에 십팔 절에 보면은 너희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라고 이야기하죠. 이 영적 서밋의 증인은 어디를 가든지 간에 모든 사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과 통하니까. 정말 성령의 사람은 어딜 가든지 하나 되게 하죠. 성령의 사람은 어딜 가든지 살리는 역사를 이룹니다. 그래서 이 어, 브리스길라 부부와 그 고린도에 나와 있던 제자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마음과 성도와 또 목회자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영적 서밋의 증인이었던 것이죠. 이 영적 서밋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큰 시험이 든 이 고린도 교회에 이 영적 서밋 브리스길라 부부가 딱 세워지니까 하나님이 시대적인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이 고린도전서를 보면은 정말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문제를 보지만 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셨냐. 그리스도 외에는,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나는 그리스도 외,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을 알기를 원치 않는다. 그래서 시대적인 메시지가 나오게 되어진 겁니다. 문제와 사건과 일들 이 속에 진짜 하나님의 언약적인 한을, 이 영적인 한을 가진 영적 서밋이 세워진다면 하나님은 그 현장의 문제가 아닌 최고의 축복과 최고의 응답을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본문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외에 다섯 명의 이 제자들이 있었는데, 이 제자들이 현장으로 파송되어졌는데 죽은 곳을 살리는 그러한 영적 서밋의 증인이었죠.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자는 어디를 가든지 정말 그 현장을 살리는, 어, 어떤 현장이든 사각지대, 재앙지대를 살리는 영적 서밋의 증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시험과 문제가 있었죠. 하지만 이 시험과 문제 속에서 그 시험과 문제를 만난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영적 서밋이 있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에 반드시 문제가 있고 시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 어느 편에 서느냐가 중요합니다. 문제가 있지만 문제 편에 설 것이냐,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주신 답, 이 답의 편에 설 것이냐, 이게 중요하죠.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은 그때부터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생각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을까? 여기서 시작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십 일 동안 집중훈련 받고 난 뒤에도 예수님 앞에 한 질문이 뭐냐니까, 이스라엘 나라는 언제 회복되어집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은 항상 뭐냐? 문제와 시험 앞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문제를 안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그 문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답이에요. 해결이 답이 아니라 거기에 숨겨진 하나님의 계획이 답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편에 설 것이냐, 아니면 해결의 편에 설 것이냐, 아니면 해답을 가질 것이냐. 해답을 가질 때에 문제는 응답과 축복이 되어집니다. 근데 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게 될 때는 그건 응답과 축복이 되어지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은 그거는 그냥 해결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것은 아니죠. 갈등의 편에 설 것이냐, 아니면 갱신할 것이냐. 우리가 시험과 문제 앞에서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너무 중요합니다.
위기, 세상 사람들도 위기 뒤에는 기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물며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당한 이 위기가 과연 위기겠습니까? 우리가 위기 편에 설 것이냐, 기회 편에 설 것이냐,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강의하면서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질문에는 두 가지 질문이 있다. 책임을 추궁하는 질문이 있고, 그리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질문이 있다. 어느 질문을 할 것이냐. 책임을 추궁하는 질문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싸움이 일어나고 해결은 안 되어진다. 그 문제에 대해서 정말 해답을 추궁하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그 친구가 어 버스표를 끊었는데 어디를 가기로 해가지고 자기가 예약하겠다 해가지고 버스표를 끊었는데 이 버스가 어 그 이름은 똑같은데 이제 같은 지명을 가진 다른 곳인 거예요. 버스 타고 가다 보니까 다른 곳을 가고 있는 겁니다. 그때 그 상황을 두고 야, 니는 표도 하나 제대로 못 걷나? 이렇게 되어지면 갈등과 싸움이 되어지면 야, 우리 잘못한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되어질 때는 해결되어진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도 뭐 소위 우문현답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틀린 문제 속에서도 현, 현명한 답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단연 문제와 시험 앞에서 거기에 집중한다면 다 죽는 겁니다. 영적 서밋은 뭐냐? 그 시험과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 그 이렇게 하나님의 편에 섰던 사람들, 애굽 시대에 요셉, 요게벳 그 시대를 살렸습니다. 이 하나님의 편에 섰는 사람들요 다 살렸어요. 요셉이 형들을 딱 만났을 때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들이 나를 팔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당신들 앞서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고자 하나님 우리를 보내심이 아닙니까? 어디에 섰냐? 여기에 안 선 거죠. 문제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의 편에 딱 서게 되시니까 형도 살리고 그 현장도 살린 겁니다. 오늘 여러분 가는 현장 속에 어떤 문제와 사건과 일을 당할 때에 어느 편에 설 것이냐? 정말 하나님의 편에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영적 서밋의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받은 응답과 영적 서밋이 받은 응답과 그리고 어, 증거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적인 한을 가진, 다시 말하면 언약을 가진 자는 반드시 그 언약이 성취되어질 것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 응답의 확신과 거기서 끝나지 않고 증거를 딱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지는 확신과 함께 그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언약 가진 자는 어떤 확신이 있냐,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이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적 서밋은 사람 살리는 증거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것을 가진 사람을 일컬어서 시원케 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문제와 사건과 일들 앞에 그냥 세상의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자. 그 사람은 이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다는 이 이면에는 어떤 확신과 증거가 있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라는, 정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만 붙잡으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말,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어질 뿐만 아니라 그 언약의 성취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응답이 온다라는 이 확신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오늘 이 한 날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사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상황과 문제 속에서 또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찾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언약을 가진 자가 바로 영적 서밋이에요. 하나님과 통하는 영적인 한을 가진 이 사람이 영적 서밋이죠. 그러면 오늘 본문에 시원케 하는 자라고 나온대요. 브리스길라 부부와 이 다섯 명의 파송되어진 사람들. 브리스길라 부부와 이 다섯 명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었냐? 먼저는 하나님을 시원케 한 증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한 자들이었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시대에 재앙이 온 이유를 아는 사람이에요.
이 시대에 왜 이 저주와 재앙이 왔는지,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며 탄식하고 계시죠. 예수님이 사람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방황하고 있는, 분명히 저주와 재앙이 왔음에도 이것이 어디서 왔는지 이유를 알지 못하고 있는 이 사람들 보면서 예수님 탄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는 누구냐? 이 시대의 문제가 왜 오게 되어졌는지 그 원인을 알고 여기에 대한 진짜 해답인 복음 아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죠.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것을 아는 자입니다. 예수님 주신 게 뭡니까? 감람산에서 주신 이 사십 일 동안 주셨던 그 언약, 우리 계속해서 말씀 받습니다마는 삼구삼 기도 속에서 주어지는 열다섯 가지 응답, 이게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죠. 지난 오후 예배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것밖에 없냐? 더 많죠. 이거라도 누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여기에 모든 게 다 담겨져 있습니다. 아니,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면 끝 아닙니까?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늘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그 능력 가지고 뭐하냐? 시대 살리는 게 그게 하나님의 소원 아닙니까? 물론 거기에 자세히 들어가면 많은 것들이 있겠죠. 이걸 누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감람산에서 주신 일곱 가지 미션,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내 안에 견고한 사단의 망대가 무너져야 되기에 하나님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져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면 그때부터 뭘, 뭐가 보이느냐? 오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보여져요. 그 오직의 응답을 받으면 당연히 우리에게 오는 결과가 뭐냐? 땅끝까지 가게 되어집니다. 이게 맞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나의 이삼칠을 찾아야 돼요. 내게 주어진 나의 이면 계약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기도가 시작되어지고 거기서 기도의 능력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미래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정확한 미래가 준비되어져 있어요. 말씀이 보여지고 말씀 속에서 정확한 미래가 보여지고 거기 그 미래가 그 미래를 바라보며 가면 결국에는 재림주로 오실 또 심판주로 오실 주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감당해야 될, 반드시 응답 누려야 될 일곱 가지 미션입니다. 그리고 일곱 가지 여정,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뭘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증인은 뭘 가진 자냐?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대명령, 예수님이 맡기고 가신, 이걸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죠. 그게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이게 우리의 주업입니다. 이것이 주업이 되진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죠. 그리고 영적 서밋은 이 브리스길라 부부와 이 다섯 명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었냐? 교회를, 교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이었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외에 다섯 명의 제자가 나오는데 디모데와 아볼로와, 십 절에 보면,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십 절에 보면 디모데가 나오죠. 이 디모데는 십 절에 보시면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다. 주의 일을 힘쓰는 자가 디모데였습니다. 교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였죠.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바라볼 때에 아들과 같이 여겼잖아요. 내 아들, 아, 아들이라고 어, 표현했죠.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은 아볼로가 나오죠. 이 아볼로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고린도에서 만난 어, 그러한 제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목회자였죠. 십이 절에 보시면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그러니까 아볼로가 에베소에 와 있었는데 이 아볼로를 다시 어디로? 어, 고린도로 보내려고 하는데 아볼로가 안 가려고 하는 겁니다. 많이 권하였지만 갈 뜻이 전혀 없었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그러니까 아볼로가 왜 가려고 하지 않았냐? 류 목사님이 이 부분을 해석할 때에 가, 거기에 아볼로를 추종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았고, 아볼로만 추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거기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베드로파 이런 파당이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 아볼로가 가게 되면 오히려 교회의 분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권했지만 안 갔다, 이렇게 목사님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뭐냐, 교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바로 아볼로였던 것이죠. 그리고 십이 절에 스데바나, 십오 절에 스데바나라고 나오죠.
어, 이 스데바나는 아가야의 첫 열매다 그랬습니다. 아가야 지역 고린도, 아가야는 고린도를, 아가야의 어, 제일 큰 도시가 고린도였죠. 그 지역에 가장 첫 번째로 예수 믿은 사람이 누구였냐? 바로 스데바나였다. 이 사람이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 성도를 섬기는 이러한 일을 했죠. 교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였습니다. 네 번째, 두 사람을 묶어서 이야기하죠. 어, 십칠 절에 보시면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 스데바나하고 이렇게 세 명을 언급합니다. 어, 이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교회의 부족을 채우는, 교회의 모자란 부분을 채우는 이러한 교회의, 교회가 필요로 할 때 자기의 것을 드릴 수 있는 이러한 교회를 시원케 하는 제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시원케 하는 자라는 것은 주의 종과 후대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들입니다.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집에 있는 교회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은 지교회 아니겠습니까? 지교회가 결국 고린도 교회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종과 후대와 미래를 살리는 길은 뭡니까? 시스템입니다. 정말 복음운동의 시스템이 딱 세워져야 되는 것이죠. 그 고린도 지역에 이 복음운동의 시스템을 세웠던 사람이 누구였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에 마가다락방에 이 역사를 실제 체험했거나 안 그러면 이 비밀을 알고 있던 자들이었죠. 이 사람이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사 절에 전도자 바울을 만나게 되어지고, 이 전도자 바울을 만났을 때 무엇이 포럼되어졌겠냐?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그 참된 복음의 역사, 이게 같이 포럼이 되어졌겠죠. 그리고 그 증거가 뭐냐니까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에 아볼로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이 아볼로가 아볼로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니까 요한의 세례만 알았더라 그랬어요. 그 말은 물 세례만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아볼로에게 주의 도를 상세히 설명하게 됩니다. 그 말은 성령 세례가 임했다라는 것이죠. 이 성령의 세례, 성령의 역사를 아는 사람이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 지교회가 되어졌죠. 정말 여러분의 산업의 현장이, 여러분이 있는 그 현장이, 가정이 뭐가 되어야 되냐? 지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지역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되죠. 로마서 십육 장 삼 절 사 절에는 동역자였고 바울을 위하여서 목숨을 내어놓을 정도로 충성된 제자였습니다. 영적 서밋이었죠. 그리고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 응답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언약적인 한을 가진 자, 정말 영적인 한을 가진 자, 하나님 주신 언약을 가진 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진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교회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뿐만 아니라 후대와 주의 종과 미래를 시원케 하는 그러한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정말 이러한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영적 서밋의 미션을 딱 가지고 우리는 영적 서밋의 증인으로 서야 되죠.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바울이 권하는 말이 나옵니다. 먼저 깨어있으라 그러죠. 이 말은 정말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영적 서밋은 믿음에 굳게 서야 돼요. 믿음에 굳게 선다는 것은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죠. 말씀을 딱 붙잡고 불신앙에 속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영적 서밋은 사람의 소리, 세상의 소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강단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언약을 붙잡은 자는 세상 소리, 사람 소리, 귀신 소리를 따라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정말 언약을 가진 자는 내 감정, 내 생각, 내 계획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 믿음에 굳게 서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굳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남자답게, 남자답게 강건하라라고 되어 있죠. 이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능력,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남자답게 딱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앙을 남자답게 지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에 온갖 이단들과 이 사단의 역사들 속에 신앙을 굳게 지키라는 이 말이죠. 남자답게. 그리고 마지막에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게 결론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이 교회가 분쟁하는 교회였어요. 싸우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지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하나다 라고 이야기하죠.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라. 그래서 바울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야기한 거예요. 분쟁하고 분열하는 그게 정말 하나님의 마음, 성령의 역사는 곧 하나 되는 겁니다. 사단의 역사는 분쟁하고 분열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여러분 현장에서 누군가 용서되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정말 그를 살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날도 여러분 가는 모든 현장 속에서 여러분들 바라볼 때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 정말 어, 시원함을 느끼는 어, 그들의 하나님의 마음과 또 교회의 성도들의 마음과 또 우리 주의 종의 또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언약적인 한을 가진, 영적인 한을 가진 영적 서밋의 증인으로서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